자, 거기 F, 일 다시 F, 그러니까 오 다시 이 번에 보면은 중요한 말 나오죠. 달, 유연, 강사. 이 사자가, 사자, 여기 있죠? 없나? 없네요. 사자를 설명하기 전에 그 사 다시 삼 번에 있는 맹랑지설 다음에 차실 그고지연할 때 고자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그 고자를 보시면은 벌레충 세 개에다가 그릇 맹자가 있잖아요. 그릇 맹자 위에 비침이 있으면 피혈자가 되죠. 이거는 무슨 글자냐 하면은 큰 그릇에 독충들을, 수많은 독충들, 뭐 뱀, 뭐 정갈, 뭐 이런 거 다 같이 집어넣어 놓으면은 자기들끼리 서로 물고 뜯고 싸울 거 아닙니까? 싸우다가 가장 최후의 승리자가 있겠죠. 그 승리자가 몸에 다른 사람 그 독충의 독을 다 받았기 때문에 더 강해진 독이 있을 겁니다. 그 독을 가지고 사람을 죽일 때 쓸 때 이 고자를 씁니다. 이게 보통 독한 독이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진짜 아름다운 여자를 뭐 뇌세적인 아름다운 뭐, 뭐 영어로 고저스라 그러면 그런 걸 고혹이라 그러잖아요. 고혹. 이 고자가 보면 주역에도 고개가 있거든요. 주역에 대해서 언제 제가 설명드릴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개가 어떻게 나왔고 왜 하필이면은 어, 음양 이상이라 그러죠. 양이자, 양이라 그러죠. 양이가 되고 양이에서 사계가 사계가 양이에서 사상, 사상이 팔계가 되고, 이거 설명을 드릴 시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 고개도 내용이 재밌어요. 고개가. 이게 이 저 진짜 험악한 말이 왜 주역의 고개의 개자가 되는 곧 그게 됐는지도 재밌습니다. 어쨌든 언제 설명드릴 시간이 있으면 주역 뭐 이래 태극에서 양이가 나오고 양이에서 사상, 사상에서 팔계가 나오고 팔계가 어떻게 변해가지고 건계, 곤계 육십사 개로 변했는지, 어, 가로축으로 여덟, 저 팔 개, 세로축으로 팔 개 곱하기 하면 육십사 개 아닙니까? 그래서 주역이 육십사 개잖아요. 개가 통상 주역이 한 개는 통상 육 효로 돼 있잖아요. 효. 그 하나하나를 효라 그러죠. 양효, 음효라 그러는데 거기 양효는 구로 나타나고 숫자가, 음효는 육으로 나타나요. 거기 왜 육과 구가 됐는지 숫자가. 그 양효가 어떻게 음으로 변하고 음효가 어떻게 양으로 변하는지. 그 효가 육십, 매 글자마다 여섯 개니까 그러면은 육십사 곱하기 육백 하면 삼백 몇 개입니까? 팔십육 개입니까? 그리고 육십사 곱하기 육십 하면 얼마입니까? 삼천구십육입니까? 변화가 그리 많아요. 하여튼 뭐 그런 거 이제 설명드릴 시간이 있으면 한번 그때 드리고, 하여튼 그 고자를 기억을 하시라. 그 고독이라고, 저 독 중에 제일 독한 게 고독입니다. 독자 붙이면은. 티벳에 제가 티벳 사찰에 한 사 년 살았는데, 거기 제가 이제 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알게 된 건데, 티벳에도 우리나라 전통 한의와 같은 그 한의장이라고 있거든요. 의학이, 전통 의학이 있습니다. 그걸 티벳 장자를 써가 장이라 그러는데, 거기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화학 재료를 안 쓰고 천 전부 풀, 채소 뭐 이런 데 자연에서 채취하잖아요. 그래서 티벳 한의 중에, 티벳 전통의학 중에 특히 발달한 분야가 독약 분야입니다. 티벳 독약은 진짜 독해요. 근데 그게 이게 성분 검사에도 검출이 안 돼. 왜? 화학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에 보면은 강사의 사자가, 이게 지금 동사라면 제멋대로 굴다 이 뜻입니다. 영화 와호장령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와호장령에 보면은 주윤발이가 그 자기가 갖고 있던 청명검, 당대 최고의 검을 북경에 있는 어떤 집에 맡기잖아요. 그 집에 맡겨놨는데 장쩌이가 밤에 들어와서 그 칼을 가져가 버리고, 그 장쩌이가 그 바로 그 집 옆에 사는 구문제독부의 딸이잖아요. 제독에. 그래서 그 칼을 맡겨놨던 그 집의 주인이 칼을 잃어버렸다고 노심초사하니까 그 집의 하인이 여기 구문제독부에 있는 그 딸이 갖고 갔다. 틀림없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하면 큰일 나잖아요. 옛날에. 그 주인이 하는 말이 팡 써 이래요. 무례하다. 함부로 말하지 마. 뭐 이런 뜻을 말할 때 이 사자를 씁니다. 이게 발음은 쓰죠. 그러니까 제멋대로 굴다, 뭐 검독 없이 막 함부로 하는 이런 걸 이제 사자를 쓰는데, 이게 명사로 쓰이면 점포란 뜻이 있습니다. 점포를 우리는 이런, 이런 포자 쓰죠.
이거하고 이거 같은 뜻이에요. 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여기는 강사라고 했는데 그럼 학교하고 사찰에서 운영하는 강원에 무슨 이 사자를 쓰냐 그러는데, 시장에 가면 점포를 문을 열면은 책상이나 이래 매대를 쫙 진열하고 그 위에 물건을 진열하잖아요. 그 하는 방식이나 학교에서 학생들이 책상을 배치하고 의자를 배치하고 책상 위에 책을 펼치는 그 방식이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학교라는 뜻도 있습니다. <laughs> 점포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여기 강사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강원, 강의하는 데서 이십 년간 강의했다는 거죠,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토봉중석, 중석이 이제 이때 이제 통상 이걸 한국 사람들은 그냥 귀중한 중요한 자리 정도로 해석하고 마는데, 이 중석에는 저쪽에 없나? 아, 저 위에 있, 있을 텐데. 예. 중석은 이 고사가 있는 단어입니다. 중자는 무거울 중자죠. 형용사로 무겁다니까 무거운 거는 귀한 거잖아요. 그래서 귀중하다 뜻도 있는데, 반면에 중자가 되면은 다양한 두 가지 뜻 이상의 단어를 가진 것을 중자라고 쓰죠. 중의적이다 할 때. 또 하나는 이 중자는 청의 뜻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청탑이라고도 하지만 오중탑이라고도 하잖아요. 양사로 쓰이면 이제 청의 의미인데, 이 중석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후한의 광무제가 후한을 건국하고, 후한이 이제 이십오 년부터 이백이십이 년까지 후한이지 않습니까? 전한이 망한 것이 이제 어, 공통기원이 그러니까 한 팔, 팔 년이죠. 팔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는 신이라, 왕망이라는 사람이 신이라는 나라를 건국해서 사실은 전한과 후한 사이에 공백이 생기죠. 그때 이제 혼란이 막 정매의 난이 일어난다든가 해서 전국이 혼란에 쌓여가지고 학문이 되게 퇴보를 해요. 그래서 후한의 광무제가 나라를, 낙양의 수도를 정하고 나라를 세우고 학문을 장려하기 위해서 관료들, 그러니까 백관들을 불러 모아서 유학에 대해서 논강을 시킵니다. 논강을 해서 이긴 사람에게 진 사람이 깔고 앉은 방석을 주게 만들어요. 그 했는데 한 오십여 명이 참여해서 이 논강을 했는데 이 대빙이라는 사람이 저기 나와 있는 제일 잘한 겁니다. 그래서 방석을 몇 개를 얻었냐면 오십 개를 다 뺏은 거예요. 그럼 오십 청 아닙니까?
그래서 유교, 유학 논강의 제일인자 대시중 이런 말이 생길 정도로 그때 대빙의 저 직책이 시중이었으니까, 그래서 그분이 방석을 오십 개를 깔고 앉았다 이래가지고 이 중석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중자는 이때는 겹, 겹겹이 쌓인 그 중자입니다. 여기서도 이 중석이라는 것은 뭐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여러 번 중요한 자리에 앉았다도 되지만 여러 번 앉았다 이, 이 뜻도 됩니다. 그 어느 것으로 해석해도 가능합니다. 포봉중석해서 그렇지만 여러 번 이 귀중한 자리에 앉았는데도 자기는 말도사론, 말은 이때 불자의 뜻입니다. 사론은 조론을 말하죠. 이 책을 못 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늦었지만 요기일서, 서문을 써서 간략하게 붙인다. 이때 요자는 간략할 요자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쭉 두 번째 단락에 가시면은 이제 쭉쭉 나오고, 자, 두 번째 단락 A에 보시면은 제가 그 A의 삼 번이죠. 오 다시 삼인데 가운데 보면은 빨간 사선이 있습니다. 부대분심의 권호본무 고건은종지 표호실상, 여기까지는 종본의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개공법도 막유진속 소위 차석 이제 현불교문, 요까지는 물불천론과 부진공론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 단 원정지인 무상반야, 요거는 반야무주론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 직업지과 유유열반, 요거는 열반무명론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말계중현, 고 말계중현 명 중성지 소택이라 이래 되는 거죠. 그리고 간략하게 진짜 서문을 써놨습니다. 각 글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쓰죠. 밑에 사 번 한번 보시죠. 오 다시 사 번. 수의 성공 이본, 무본 가칭, 어본 절원, 비심행처. 요거는 종본의에 대한 설명이고요. 연적, 불천당속, 속적불생, 부진위진, 진단명설 쭉 해서 끝에 무언 이제까지는 물불천론과 부진공론에 대한 설명이죠. 그 다음에 사적, 징, 정조지공저, 현, 현재할 저자입니다. 이때는 고반야무지, 요거는 반야무지론에 대한 설명이고, 그 다음 무명지 덕흥, 이 열반불칭이라는 것은 열반무명론에 대한 설명입니다. 또 하나 더, 그 다음 육 번에 보시면 육 다시 일 번에 여위 나는 말한다. 차설주원, 주원은 아주 주도 면밀하고 결함이 하나도 없는 걸 주원이라고 하죠. 차설주원은 종본이에 대한 설명이고, 경불연해는 물불천론과 부진공론에 대한 설명이고, 호박무애는 반야무지론, 궁법채상은 열반무명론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진짜 어, 요 종본이를 포함해서 모두 다섯 편이죠. 다섯 편의 결에 대해서 진짜 요기일서, 간단하게 서문을 붙인다라고 말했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삼 번인데, 삼 번에 보시면은 육 다시 삼에 보시면은 감시 묘, 절묘호사. 이 절묘호사에는 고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절묘호사를 그냥 글자 그대로 매우 절묘하게 좋은 글 뭐 이 정도로 해석하는데, 이 정도로 해석할 글이 아닙니다. 이게. 이게 이제 저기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절묘호사와 관련해서는 어, 후한 시대입니다. 후한에 이제 백육십칠 년경인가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그 조우라는 사람이 이제 절강성에 살고 있었는데, 절강성이 절강성이 된 이유는 절강성 가운데를 흐르는 전당강 때문입니다. 전당강의 본래 이름은 절강이었습니다. 지금 절강성의 절강. 여기에 성자를 붙여서 절강성이 됐죠. 요 강에 이제 배를 타고 건너다가 노래 부르다가 노래를 아주 잘 불렀습니다. 이 조우라는 분이. 배를 타고 건너다가 물에 빠져 죽었어요. 뭐 부주의했겠죠. 근데 그 딸이 그때 열세 살인데, 조아라는 딸, 저기 이름이 나오죠. 조아. 자기도 아버지 시체를 찾겠다고 물에 들어간 겁니다. 들어가서 사람들이 강을 건너서 기다려도 안 나오는 거야, 이 딸내미가. 뭐 열세 살이 뭐 헤엄을 쳐본들 얼마나 치겠습니까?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아버지 시체를 끌어안고 죽은 조아가 강변에 밀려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그 당시 지역에 고위 관리로 있던 도상이라는 사람, 이분도 유명한 분입니다. 장군이기도 하고요. 도상이라는 분이 효녀 조화를 기려가지고 비를 세웁니다. 그것이 도상 조화비입니다. 그 비가 비너가 절강성에 지금 상우산의 소흥에, 요게 이제 절강 중에서도 어디에 있었냐면 소흥, 회계, 회계가 지금의 소흥시거든요. 그 회계산 상우, 회계의 상우산이라는 곳에 비를 세우는데, 제가 소흥에는 가봤는데 이 상우산에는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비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후한서 열여전에 보면은 이 비문이 적혀 있어요. 비문이 적혀 있고, 또 이제 이 소문이 전국적으로 퍼지니까 후한을 대표하는 문인의 한 명인 채옹이라는 사람, 유명한 분이죠. 조조하고도 친했습니다. 근데 뭐 정치적으로는 뭐 같은 편은 된 적은 없습니다만, 그 채옹이 어느 날 하루 이제 글로 지나다가 이 비가 유명하다는 소리를 듣고 비를 읽으러 갔는데 밤이 어두워서 도착했어요. 그 횃불이 없었어요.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이래 더듬더듬 하면서 읽어요. 한자는 그게 가능하잖아요. 비문에 파놨으니까. 쫙 읽어보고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입니다. 이야, 이 내용이 진짜 좋구나 해서 여덟 글자를 비 뒷면에 새깁니다. 그게 저기 나오는 황견, 유부, 외손, 제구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 저 채옹이 저 글자를 새기고 한 십 년, 십 년 뒤에 조조가 군사를 이끌고 서주를 공격하러 가다가 이 비를 봅니다. 이 글자를 봅니다. 근데 자기는 이 봐도 이해를 못 하겠는데 자기의 부하인 양수는 딱 보더니 웃는 거예요. 그 조조가 묻습니다. 양수한테. 이해했나? 예, 알겠습니다. 말씀드릴까요? 아니, 기다려봐라. 나도 한번 생각해 볼게. 그리고 군사를 이끌고 삼십 리 정도 행군을 했어요. 삼십 리 정도 행군하면 십 리가 사 킬로미터잖아요. 삼십 리면은 십이 킬로미터 정도. 상당히 먼 거리죠. 그 옛날 같으면. 그제서야 조조가 깨달은 거예요. 아, 그 둘이 이야기하고 같은 거야. 그때 조조가 내심 생각을 하죠. 우리는 삼국지에 나오는 계륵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양수를 죽인 걸로 알고 있는데, 조조는 이미 그 계륵이라는 말 나오기 전에 이미 이 사건 때문에 양수를 죽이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워낙 뛰어난 놈이니까. 그래서 그건 좀 나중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 설명이 뭐냐면 황견은 좀 밑에 있죠. 누런 비단이잖아요. 누런 비단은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실사자 플러스 색색자 붙이면 뛰어날 절자 아닙니까? 그리고 유부는 어릴 유자, 여자 부자니까 어린 여자는 소녀, 계집녀에다가 나이 적을 소자 붙이면은 묘할 묘자.
외손은 딸에게서 난 아들이 외손이 아닙니까? 그래서 계집 여변의 아들 자자 부르면 호, 붙이면 호가 되죠. 그 다음 제구라는 거는 우리는 절구라고도 하죠. 마늘이나 파 같은 거 넣고 찌을 때 쓰는 걸 절, 제구라고 합니다. 그 제구는 뭡니까? 마늘이나 파 같은 이런 신맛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뭡니까? 받아들일 숫자에다가 신맛 신자 붙이면 사전에 사자는 본래 저, 저 글자인데 나중에 변해서 지금 사자로 바뀌었죠. 그 저거 네 개 합치면 뭐가 됩니까? 절묘호사. 그 절묘호사가 저렇게 나온 겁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 절묘호사를 이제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조조와 양수가 깨닫고는 조조가 마음속으로 아, 이 자식 살려두면 큰일 나겠다. 내 아들이 도저히 이 사람한테 상대가 안 되겠다. 그래서 나중에 그 한중을 치러 갔을 때 유비와 싸우다가 어, 퇴각 명령을 내리기 전에 군 암호를 계륵이라고 했는데 양수가 미리 짐을 산다고 그걸 빌미로 죽여버리잖아요. 이제 뭐 이제 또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양수라는 사람은 조조의 세 명이, 조조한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 조식하고 친했어요. 그래서 이 양수는 조식을 황제로 밀었어요. 첫째 아들 조비는, 조비를 황제로 민 사람은 누구냐면 그 유명한 사마의, 죽은 공명이 산 중달을 쫓다 할 때 그 중달 사마의는 조비를 밀었습니다. 그런데 권모술수는 사마의가 더 뛰어나죠, 양수보다. 양수는 머리는 좋은데 좀 이 정, 공, 뭐 이렇게 하는, 좀 이런 공명, 광명정대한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그런 케이스고, 사마의 정, 뭐 사마의 중달도 머리는 좋지만 이 사람은 좀 암수에 뛰어난 사람이잖아요. 보면 권모술수하고 이런데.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이 칠십까지 죽은 척 하다가 칠십한 살에 이백오십, 이백사십구 년에 당시 권력자인 조상이 조의 위나, 위나라 이 대 황제 그 무덤에 참배하러 갔을 때 쿠데타를 일으키고 권력을 잡잖아요. 그게 소위 말하는 고평릉 사변입니다. 이백사십구 년에. 그 조씨가 세운 위나라가 잘 가다가 이백사십구 년부터 사마씨한테 권력이 넘어가서 사마의 중달의 첫째 아들이 사마사고 둘째 아들이 사마소인데 사마사도 일찍 죽어요. 둘째 아들 이 사마소가 아버지 사마의 중달 못지않은 교활한 사람이에요. 그 이 사람이 이제 결국에는 자기가 황제가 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중풍으로 일찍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마 그 소의 맏아들이 사마염이에요. 이 사마염이 이백육십오 년에 진나라를 세우고 황제가 됩니다. 그 전에 이백육십삼 년에 촉나라가 망하죠. 그리고 이백팔십 년에 오나라가 망하니까 이제 삼국이 통일되는데 사마염이 그때 이제 진나라의 초대 황제죠. 근데 이, 이 진을 우리는 낙양에 수도를 했다고 서진이라 그러는데 이, 저 이백육십오 년에 생겨서 삼백십육 년에 망합니다. 이 나라 오래 못 가요. 왜? 사마의나 이런 사람들이 교화를 해서 권력은 잡았지만 정당성이 부족하잖아요. 그리고 사마의 자기 할아버지가 모범을 보인 게 뭐냐면 실력이 있으면은 인이고 정이고 필요 없이 권력을 잡으면 된다라는 이런 잘못된 모범을 보여가지고 제갈공명하고는 반대잖아요. 유비가 죽을 때 제갈공명한테 내 아들이 마음에 안 들면은 혹시 제왕의 그릇이 아니면 공명 자네가 황제가 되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해도 공명은 안 했잖아요. 근데 사마의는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자기가 권력을 잡으려고 감추고 있었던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끝에는 권모술수를 써서 권력을 잡았지만 그 후손들이 보고 배운 게 그런 걸 거 아닙니까?